오랜만에 또 찾아뵙습니다. 예, 오늘도 또 기다림의 연속인 오산 현장으로 또 가봅니다. 오산은요, 일은 조금 쉬운데 가면은 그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차 안에서 끝도 없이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어 가지고 오산은 사실 개인적으로는 저는 별로 좋아하지를 않습니다. 오늘 어쩔 수 없이 또 오산 현장에 또 가게 됐습니다. 기다림의 연속인 현장에 오늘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산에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가 오산입니다. 오산 현장입니다. 아직 포크레인이 오지 않아 가지고 여기서 잠시 대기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예, 오산 시내 쪽에 지하도 공사입니다. 지하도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런 현장이요, 덤프가 할 일은 기다림입니다. 기다림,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덤프는 그냥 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나머지는 포크레인이 거의 하는 거죠. 네, 드디어 포크레인이 출근을 했습니다. 네, 저기 오고 있습니다. 예, 저 6W 포크레인과 제가 오늘 한 팀이 돼가지고 1대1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 6W 포크레인이 할 일이 제일 많죠. 저는 그냥 한 차를 실어놓고 포크레인이 바가지로 하차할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끝입니다. 제가 할 일은 그겁니다. 네, 드디어 상차가 시작됐습니다. 지금 제가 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기다리는 것밖에 없죠. 저 6W 포크레인이 제 차에 실려있는 석분이 다 없어질 때까지 저는 그냥 기다리기만 해야 됩니다. 오늘 하루 9시간의 기다림의 연속이죠. 그냥 기다려야죠. 할 일이 없는데.
이것도 힘들어요. 기다리는 것도. 하루 9시간을 차 안에서 가만히 기다리라고 하면 이것도 어찌 보면 못할 일일 겁니다. 매일같이 이렇게 하라면은 아마 못할걸요? 포크레인한테는 미안하죠. 같이 일하는 입장에 포크레인 혼자서 일하고 나는 그냥 기다리고만 있으니까 미안하죠. 저 6W 포크레인 사장님이 혼자 일 다 하시는 것 같아서 많이 미안하죠. 오늘은 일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8시 반 밖에 안 됐는데 벌써 오늘 두 발이째입니다. 네, 다른 날보다는 오늘 일이 조금 빠르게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지금 네 땅째인데 시간이 너무 안 갑니다. 다른 날보다 일이 조금 잘 됐어. 오늘은 네 땅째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서 있는 자리는 지금 그 자리입니다. 100m도 못 움직인 것 같아요. 아, 지겨워 죽겠습니다. 아, 큰일 났습니다. 잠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잠도 잘 수가 없습니다. 계속 백미러를 보면서 지금 뒤쪽을 확인을 해야 되니까 잠을 잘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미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4시 45분입니다. 네, 오늘 일이 이제 끝났습니다. 예, 오늘 지겨웠던 하루인 것 같습니다. 9시간에 일대 작업. 네, 이제 끝나고 이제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ove you now. Love you now.
Love you now.